자 지금 구독자 분들 대상으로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안내 드릴게요 지금 무료 문자 내역이에요 금요일 날 보내드린 건데 금요일 날 아침 9시 8분에 보내드린 건데 금강공업 긴급매수 하세요 비중 50%자 비중이 중요합니다 비중이 5% 10%뭐 이런게 아니라 비중 50% 실어서 당장 매수 하세요 지금 5,700원 구하는 긴급매수 하세요 라고 보내드렸는데 요거 받으시고서 어떻게 됐습니까? 금요일 날 상한가 가고, 월요일 날 아침 20분에, 9시 20분에 문자 드리는 게 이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상한가에 모두 익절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문자 받으시고 수익들 많이 나셨죠? 비중도 많이 실었으니까. 자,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제공해 드리는 이 검색식 있잖아요. 검색시계에서 나온 종목이에요 금강공업이 요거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문자 이거 하나 드린거고 저희가 뭐 하루에 문자를 이렇게 드리지 않습니다 많아야 하나 두개 이렇게 드리고요 비중도 뭐5% 들어가세요 3%들어가서 이런게 아니라 50% 30% 이렇게 들어가셔서 바로 다음날 치고나오고 이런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자 요거 참여하는 방법 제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3213-5248 여기로 뭐 문자 혹은 검색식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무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무료 혜택 다 받아가세요. 무료 잘 받는 것도 성공 투자의 하나입니다. 자 핵심한 말씀드립니다. 지금 듣고 바로 움직이는 분들만 수익에 자리에 앉습니다. 조금 후에 자세하게 풀겠지만은 예 여기 내외국인 기사법인 얘네들이 세력이에요. 매집한 흔적 차트에 다 나와 있고 조금 내다 요것도 다 설명드릴 거예요. 근데 왜 매집을 왜 할까요? 요거 좀 생각해보죠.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유를 아니까 매집을 하는 거죠. 오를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은 그냥 차트만 보고 하잖아요. 근데 우린 어때요? 우리는 뉴스보다 먼저, 일정보다 먼저 세력에 움직이는 이 미공개 호재, 미공개 이슈를 알고 진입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에서 매수 타이밍을 같이 공유하잖아요. 같이라고 그랬어요. 예, 같이 들어갑니다. 저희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고. 그래서 종목이 막 쭉쭉 올라가는 거 저희가 추격 매수합니까? 안 하죠. 이미 알고 있는데. 올라갔을 때는 우리는 매도할 때에요. 아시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단하는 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단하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개인들은 항상 뉴스가 나오면은 매수를 하죠. 근데 이 소문이 바로 미공개 이슈에요. 그래서 미공개 이슈가 있는 종목만 저희가 그거 체크해서 매수 들어가잖아요. 몇월 며칠 날 어떤 뉴스가 터지는지 이미 달력에 박혀 있어요 뉴스에 나오면 급등하고 그때는 정해진 목표가에 청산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격이 흔들려도 상관이 없어요 이게 저점 가면은 오히려 기회고 우리는 이제 이미 알고 있잖아요 자이 종목 과거를 보세요. 지금 50% 상승했던 때, 뭐100% 상승했던 때, 200% 상승했던 때, 항상 이슈가 그 중심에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방송에서 공개를 할 거고, 과거 급등을 만들었던 과거 이슈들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져온 이 미공개 이슈하고 이걸 비교 분석해보면 어느 정도 파급력이 있는지 알 수가 있겠죠. 이제 그리고 이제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차트를 보는 순간 여러분들 세력들의 먹잇감입니다. 하지만, 이 방에 있는 여러분 다르죠? 지금 절대적인 정보 비대칭을 수익 비대칭으로 바꾸는 쪽그 편에 서 있습니다. 자, 오늘 공개되는 이 구체적인 날짜 어떻게 선점하느냐, 아니면은 뉴스를 보고서 이제 먹잇감이 되느냐, 이 둘의 결과는 큰 차이가 있죠? 타이밍 공지 곧 들어가요. 지금 합류하신 분들께 신차적으로 공유 드리고 있고, 일단 흐름들 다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 cns 관련해서 저희가 받은 기밀 문서 다 이렇게 오픈합니다 요 내용의 뉴스들이 몇월 며칠날 나온다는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톡방과 문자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 위에 나온 것이 뉴스의 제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래요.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전환 가속 프로그램, 이런거 관련된 뉴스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엔터프라이즈 생성형 AI 플랫폼 상용화된다, 이런 뉴스가 나올 거고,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ICSOT 보안 스마트 팩토리 관제 통화 서비스, 요 관련된 뉴스가 이런 식의 내용으로 나온다는 것이 다 이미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이 뉴스들이 나올 때쯤이면은 나오는 것을 전후로 해서 주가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겠죠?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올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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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요? 예붕 띄우고 윗골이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어떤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번더 강조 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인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지금 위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우리 종문명 말씀 주시던가요? 혹은 그냥 지금 숫자 1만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혼자 거래하면 그냥 쓸쓸한 개미예요. 개미인데 개미가 이렇게 힘을 합하잖아요. 더 이상 우리는 개미가 아닙니다. 그럼 저희가 그 동안에 어떻게 거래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무료 실시간 채팅 공간입니다. 네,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곳이고요. 어, 저는 전업 투자자까지는 아닌데 초보예요. 그럼 당연히 들어오셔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과 함께 종목에 대한 내용을 받으시는 곳입니다. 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채팅 내용을 좀 볼게요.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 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입절하세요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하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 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스톰브리라란 종목 런던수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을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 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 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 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할 수 있도록 스윙 투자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반 둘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 제약 얼마에 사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j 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4천 225원에 사세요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 주강이라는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2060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에 한요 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 급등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 지금 4,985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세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90% 80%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어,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뭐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 문자가 가니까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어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하면 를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어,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mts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은 목표가 돌파하는 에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펜트론 이렇게 수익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펜트론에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종목 이렇게 c 사이트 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 사이트 m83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어 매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블루콤 이라는 종목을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dnd 파마텍 이란 종목 매도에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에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